멈춰!
왜?
너 그렇게 눈 비비면 안 돼.
왜?
왜냐하면 난시, 원추각막, 눈꺼풀염, 안검하수를 유발하기 때문이지.
진짜?
근데 아마 화장품이 눈에 들어가서 그런 것 같은데.
그런가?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?
물로 눈 씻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니는 화장하고 있으니까 면봉으로 제거하거나 안약을 넣으면 괜찮아질걸? 자, 자.
완전 괜찮은데? 근데 나 안구건조증도 있는 것 같거든? 근데 이게 화장이랑 관련이 있나?
당연하지! 아이 메이크업 제품이 마이봄샘을 막아서 눈물에 필요한 기름 생성을 막아 눈물막을 얇아지게 해서 눈이 건조해지는 거야.
아, 진짜?
응, 응.
근데 나 앞으로 화장할 일이 많은데 앞으로는 화장 어떻게 해야 되지?
아이라이너나 마스카라를 사용할 때 속눈썹 라인 안쪽을 피해서 바르거나 이제 손을 씻고 렌즈를 껴야 돼. 무조건.
어,
그리고 브러쉬 세척도 자주자주 해주면 좋고 화장도 지울 때 꼼꼼히 여기 점막 안까지 지워주는 게 중요합니다.
근데 니 이런 거 어떻게 잘 알아?
이게 바로 우리과 F4 때문 아니겠어?
그게 누군데?
엄 교수님, 배현주 교수님, 서재명 교수님, 김동숙 교수님.